아, 내가 하루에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고생하지 않고 사람들 미팅하고 사업을 하고 사람들과 소통해 가면서도 돈을 버는구나. 이것이 정말 감사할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제목 궁금하시죠? 저는 여러분들한테 정말 정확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제목인 것 같아요. 결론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얼마나 운동을 많이 하는지부터 설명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운동량까지 커버를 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지금 나이가 89년생 35살인데 저는 20살 때 바로 군대를 갔어요. 군대를 갔는데 4년 3개월 특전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어디서 근무했냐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이미 다 이야기를 했으니까 패스하고, 4년 3개월 동안 군 생활을 하면서 특전사에서 굉장히 힘들었겠죠, 사실. 그리고 같이 학교를 병행해서 다녔고요. 여러분, 제가 20살이 되기 전에도 운동을 했겠죠. 고등학교 때부터 특전사를 가기 위해서. 지금 35인데 뭐 전역을 하고서도 거의 꾸준히 계속 운동을 했습니다. 지금 35인 지금까지도 거의 헬스장을 주 3회에서 5회 정도는 꼭 가고요. 골프도 치고요. 축구도 한 주 2회 정도 하고요. 테니스도 한 번씩 치고요. 안 하는 운동이 더 많겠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의 루틴에서 꼭 이 하루에 운동을 넣거든요. 근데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매일 운동을 하면 좋은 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식상한 답변들이 있어요. 흔히 말하는 도피처가 생기고 뭐 식욕이 좋아지고 뭐 다이어트가 되고 뭐 체중 유지가 되고 그다음 뭐 피로감을 느껴서 잠이 잘 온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일반인들이 운동을 했을 때 그냥 생기는, 안 했을 때 했을 때 생기는 거고요. 저는 사업을 하고 영업 조직을 관리하다 보니까 사실은 하루에도 굉장히 많은 미팅들을 하고 사람을 만나고 에너지를 씁니다. 제가 느끼는 이 운동을 하면 좋은 점이요, 하루가 리셋이 되고 그 하루의 힘든 감정과 그 소모된 에너지를 그 다음날까지 이어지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사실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매일매일 힘들고 스트레스 받고 또 우울증이 걸리고 외부적으로부터 자기의 평판이라든지 이런 민감한 것들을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뭐 한 달, 길게는 뭐 몇 달까지 이렇게 계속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아가잖아요. 자살 충동을 그래서 느끼는 거고 실제로 자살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저는 자살을 생각을 해본 적은 있긴 했죠, 당연히. 근데 그거를 하루 이틀 이렇게 계속 이어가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든 순간에는 아, 사람들이 이래서 자살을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긴 하지만 그 다음 날까지 그 감정을 이어가지 않고 그 다음 날이 됐을 때 다시 새로운 하루가 리셋이 돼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저는 일부러 한번 몸을 혹사시킨 적도 있어요. 어떤 이유에서 그랬냐면, 아, 내가 하루하루가 정말 편안하게 살아가는구나. 그러니까 몸으로 고생을 정말 제대로 해보면 그 다음날, 그 다다음 날에 일생들이 굉장히 좀 편해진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장애인 봉사라든지 어려운 분들, 고아원 이런 데 한번 갔다 오면 그 다음날, 뭐 다다음날, 적어도 그 한 주 정도는 마음에서 항상 감사함이 느껴지잖아요. 나는 이런 일상적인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게 너무 행복하다, 고맙다, 이런 마음이 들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몸으로 힘들어 보면, 아, 내가 하루에 아침에 일어나서 정말 고생하지 않고 사람들 미팅하고 사업을 하고 사람들과 소통해 가면서도 돈을 버는구나, 이것이 정말 감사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 감사함을 한 번씩 놓칠 때, 그때 오버랩 되기 위해서 운동을 정말 하루 빡세게 몰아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날 한 3개월인가 4개월 전에 제가 어떻게 운동을 했냐면, 그때는 거의 운동이라기보다는 몸을 혹사시키는 하루였어요. 그때 이 스마트워치를 보니까 거의 한 6만 보 정도를 제가 걸었더라고요. 오전 한 5시 반에 일어나서 라운드를 갔습니다. 오전 라운드를 하고 12시에 밥을 먹고 다시 복귀를 했죠. 그날 뭐 오전 내내 이제 골프를 했으니까 골프를 하고 점심 정도에 돌아와서 사무실에서 업무를 한 2시간 정도 보다가 헬스를 하러 갔습니다. 헬스를 해서 PT를 받고요. PT를 받고 그 다음에 유산소 대신에 제가 테니스를 2시간을 쳤습니다. 테니스 2시간을 쳤는데 얼마나 빡세게 쳤냐면, 모르는 사람들을 구해서 단식 파트너로 단식 경기, 그러니까 복식이 아니고 단식 경기로 1시간을 경기를 하고 또 다른 분하고 또 1시간 하고 그렇게 두 개를 하고, 저녁밥을 간단히, 아주 간단히 뭐 샐러드 같은 거를 먹고 저녁 8시에 축구를 또 갔습니다. 오늘 하루 일과가 어때요? 운동을 안 하시는 분들은 이 중에서 하나만 하더라도 아마 버티지를 못하셨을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몸은 정말 힘들었거든요. 근데 정신력으로 그냥 버텼습니다. 왜냐면, 아, 오늘 하루 내가 이렇게 혹사시키는 날이 있어야지만 내가 다음날, 다다음날 사무실에서 일을 하면서 감사함을 느낄 게 뻔히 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랬던 적이 있는데요. 여러분, 운동을 부자들이 루틴에 가져간다고 하잖아요. 제가 사실 엄청난 부자는 아니지만 왜 운동을 루틴에 꼭 넣어서 가져가는지를 조금씩 조금씩 나이를 먹으면서 더더욱 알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저한테 100억을 가지고 운동을 안 할래? 아니면 50억만 가지고 매일 운동을 할래? 라고 물어보면 저는 50억만 가지고 매일 운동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아요. 금액이 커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가 저한테 100억을 가지고 운동하기, 1000억 가지고 운동 안 하기라고 하면 저는 100억 가지고 운동하기로 생을 마감을 할 겁니다. 아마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할 거예요. 그 운동하면서 나오는 도파민이라는 거는 그 어떤 것도 사실 따라잡을 수가 없고, 내 인생에서의 어떻게 보면 남들은 힘들다고 하지만 인생의 활력소가 되거든요. 그 경험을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볼 수 있는 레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사업하고 영업하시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요. 꼭 운동을 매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주 한 2회에서 3회 정도만 꾸준히라도 하시면 아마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